字谜 한자 퀴즈 오늘도 함께 풀어보시겠습니다. 点点成金 이 말은 点点 한 점 한 점이 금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. 点 점, 점을 찍다가 됩니다. 点点 점 두 개가 금을 이룬 것입니다. 네, 이 한자는 어떤 한자일까요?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이 찐자는 쇠금자, 황금을 뜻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많은 성씨를 가지고 있는 김으로도 읽습니다. 그러면 디엔, 디엔 점 두 개가 합해져서 금을 이루었으니까 여기에서 점 두 개를 빼보시죠. 역시 우리나라 성씨 중에도 이 한자의 성씨가 있습니다. 다음 문제입니다. 上下难分上下 위 아래입니다. 위 아래가 难分 나누기 어렵다. 그러니까 위 아래를 나누기가 어렵다 라는 것입니다. 위와 아래를 나누기 어려운 한자는 어떤 것일까요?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上下 이 두 글자가 위아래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 두 글자가 합쳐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글자를 분리해내기가 어려운 한자입니다. 더 힌트를 드리자면 외래어인데요. 우리가 현금 대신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것의 중국어 단어입니다. 한 글자고요. 네, 생각이 나셨나요? 그럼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. 找到一半找到一半은 找 찾다죠. 找到는 찾았다입니다. 一半은 절반, 반절입니다.
找到一半, 절반만 찾았다 라는 뜻입니다. 이 한자는 역시 找의 반쪽과 到의 반쪽이 합쳐진 한자입니다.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정답의 그 한자의 발음은 화로도 발음이 되고 화로도 발음이 됩니다. 물론 화로 쓰일 때와 화로 쓰일 때의 뜻이 다릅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시죠. 곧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 点点成金의 정답은 全입니다. 네, 보시죠. 여기 全 글자에 点点 이 사이에 점을 찍게 되면 찐, 곧 황금이 됩니다. 정답은 전부, 전체를 뜻하는 全이었습니다. 두 번째 문제 上下难分의 정답은 가였습니다. 이 가자를 보면 위에는 상 글자이고 밑에는 샤 글자입니다. 하지만 중간에 이 헝, 가로 획이 상과 샤에 맞물려 있기 때문에 난펀, 나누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 가는 바로 카드, 은행카드, 인항카, 신용카드, 신용카 이렇게 이야기하죠. 이 가는 카처, 트럭으로도 쓰이고요. 또 지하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. 지하주러 하면 흔히 우리가 복사기 같은 게 종이가 걸려서 찢어지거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지하주러 이렇게 얘기하고요. 또 때로는 가주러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.
找到一半. 네, 절반만 찾았다. 이것의 정답은 화 였습니다. 화는 찌화, 계획할 때의 화자입니다. 그리고 화로 읽으면 화船 하면 배를 젓다. 또 화算 하면 수지가 맞다 의 뜻으로도 쓰입니다. 네, 오늘 간단하게 字谜 한자 퀴즈 세 문제 풀어보았습니다. 谢谢大家，再见。